포케이 게이밍 모니터, 뭘 골라야 할지 고민이세요? 그렇다면 삼성 오디세이 G seven S 삼이디지 칠공공을 주목하세요. 삼십이 인치 포케이 해상도의 FAST IPS 패널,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까지 지원하는 게이밍 모니터거든요. 뛰어난 화질과 빠른 응답 속도 덕분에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경험은 물론 HDR 지원으로 더욱 생생한 화면을 즐길 수 있어요. 다양한 게임 모드와 편의 기능으로 사용성까지 높였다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고사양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 작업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한다고 하니 더 궁금해지는데요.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포케이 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조합이 정말 최고라는 평이 많아요. 게임할 때 몰입도가 엄청나고 화면도 부드러워서 눈이 편안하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는데 성능도 기대 이상이라는 후기도 있네요. FAST IPS 패널 덕분에 응답 속도가 빨라서 잔상 없이 깔끔한 화면을 볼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다만 모니터 arm을 사용하려면 VESA hole 사이즈를 확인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투자할 가치는 충분하다는 의견이 많으니 한번 고려해보시는 건 어떠세요?